관계를 읽는 시간. 문제는 바운더리다. 몸이 고통을 느낄 때 비로소 몸을 돌보듯 관계가 고통스러울 때면 우리는 관계를 돌봐야 한다. 착해서 힘든 게 아니야. 미숙한 착함에는 자기도 모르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 이들의 친절은 스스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늘 보상을 요구한다. 사람들은 왜 그렇게 이기적이죠? 서연이 하소연하듯 이야기했다. 자기는 친한 친구가 원할 때면 언제라도 개인 사정을 미룬 채 함께하는데 정작 자신에게 친구가 필요할 때에는 왜 그렇게 나몰라라 하는지 너무 속상하다고 했다. 상담실까지 오게 된 사연은 친한 친구에게 남자친구가 생긴 것에서 시작됐다. 고등학교 동창인 친구는 이른바 서연의 절친이었는데 연애를 시작하면서부터 서연을 대하는 태도가 점점 달라졌다. 서연도 연애를 해봤으니 이해는 했다. 그러나 서연이 보기에 친구는 그 정도가 심했다. 먼저 연락하는 법이 없었으니까. 나중에 연락하겠다고 해놓고 아예 잊어버리는 일도 잦아졌다. 처음엔 섭섭함에 시작한 감정이 분노로 번졌고 상담실에 올 무렵에는 강한 배신감이 되어 있었다. 연애할 때 서연은 혹시라도 친구가 마음 상할까봐 늘 배려하고 챙겼다. 남자친구와 둘만 만나고 싶은데 친구까지 불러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남자친구와 관련된 일은 죄다 친구에게 털어놓았다. 그러는 바람에 남자친구와 다투기까지 했다. 반면에 친구는 서연이 했던 것처럼 배려하는 모습은 손톱만큼도 보이지 않았다. 아직까지 자기 남자친구와 같이 만나자고 한 적도 없고 둘 사이가 어떤지 잘 얘기해주지도 않으니 말이다. 그러다가 얼마 전에 서연은 감정적으로 폭발하고 말았다. 친구가 오래전에 단둘이 여행하기로 약속한 계획을 다음으로 미루자며 연락해온 것이다. 서연은 보나마나 친구의 남자친구 때문이라고 생각했고 화가 난 나머지 너랑은 이제 끝이야 라고 내뱉고는 전화를 끊어버렸다. 친구도 놀랐지만 화를 낸 서연 자신도 놀랐다. 서연은 친구에게 이렇게까지 화를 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친구는 당황스럽기 짝이 없었다. 자신이 미안한 일을 만드는 건 맞지만 서연이 충분히 이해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착해서 늘 손해라고요? 미숙한 착함과 성숙한 착함. 서연의 인간관계는 기본적으로 그랬다. 누군가와 친해지기 위해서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최대한 참는다. 웬만하면 양보하고 상대에게 맞춰준다. 이를테면 약속을 잡아도 상대가 편한 시간에 상대가 오기 편한 곳에서 만난다. 곤란한 부탁도 웬만해선 거절하는 법이 없다.
때로는 무리를 해서라도 들어준다. 상대가 약속을 갑자기 변경하거나 약속 시간에 늦어도 웃는 낯으로 넘어간다. 그뿐 아니다. 서연은 친구의 생일이나 특별한 날을 기억해서 잘 챙겨준다. 쇼핑할 때에도 친구에게 어울릴 만한 게 있으면 하나 더 사서 선물로 준다. 연락도 늘 자기가 먼저 한다. 좋은 친구는 비밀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친구에게 시시콜콜 이야기한다. 그런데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상대도 시간이 지나면서 서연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긴다. 상대가 자기 이야기를 잘 안 하거나 자신에게 너무 소홀하다고 느껴지면 한 번씩 속이 상한다. 얘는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라는 의문이 종종 들지만 그래도 참는다. 그런 걸 굳이 이야기하면 어색해지고 불편해지니까. 그러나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처럼 이런 일이 계속 쌓이면 감정의 뚝이 허물어져 내리고 도저히 참지 못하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러면 서연은 연락을 끊고 만다. 그리고 이런 과정은 어느새 하나의 패턴이 되어 끊임없이 되풀이되고 있었다. 서연은 자신이 착해서 늘 손해를 본다고 토로했다. 때로는 사람들이 얄밉고 화가 나서 자신도 얌체처럼 행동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다고 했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는 것이 몸에 배었다는 것이다. 서연은 우산을 예로 들어 이야기를 이어갔다. 비가 오는데 자기만 우산이 있다면 자신이 비를 더 맞더라도 친구 쪽으로 우산을 더 씌워준다고 했다. 설사 친구가 불편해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린다니 서연의 인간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예였다. 그럼 만약 서연 씨에게 우산이 없다면 우산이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그러게요. 저는 친구가 비를 덜 맞게 더 씌워준다고 했잖아요. 친구 집이 더 멀면 집까지 데려다 주거나 우산을 주거나 해요. 친구들이 괜찮다고 해도 그렇게 해요. 그런데 정작 친구들은 나를 배려해주지 않아서 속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우산이 있는지 없는지 신경도 쓰지 않거나 우산을 씌워주더라도 나한테 더 씌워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때로는 자기 바쁘다고 그냥 가버려요. 난 아무리 바빠도 끝까지 챙겨주는데 치사하게. 노골적으로 말하지는 않았지만 서연은 난 착한데 다른 사람들은 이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다만 착하다는 말은 좋은 의미로만 여겨지는 것 같지는 않았다. 사실 시대가 바뀌면서 착하다라는 말은 뉘앙스가 퍽 달라졌다. 만일 당신이 누군가에게 당신은 참 착한 사람 같아요 라는 말을 듣는다면 어떨 것 같은가? 맥락에 따라 느낌이 다를 수 있겠지만 현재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성인이라면 선뜻 그 말이 반갑게 들리지는 않을 것이다.
언제부터인가 착하다라는 말에는 어리숙하고 자기 주장도 못하고 자기 것을 잘 못 챙기고 개성이나 매력이 없는 사람을 표현하는 부정적인 의미가 덧붙여졌다. 착하다라는 말이 상처받기 쉬운 또는 매력 없는 이라는 말과 비슷해진 셈이다. 부모들은 종종 이렇게 이야기한다. 애가 착해 빠졌어요. 착해서 큰일이에요. 착하기만 해서 경쟁이 치열한 이 사회를 어떻게 헤쳐갈 수 있을지 걱정된다는 뜻이 담겨 있다. 실제로 다른 아이들을 너무 잘 돕는다며 착한 성격을 고쳐달라고 초등학생 아이를 데리고 상담실을 찾은 부모도 있었다. 지금 그 아이의 당혹스러운 눈빛이 잊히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요청을 잘 들어주고 늘 습관적으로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들이 있다. 흔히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착하다고 한다. 이게 과연 착한 게 맞나? 혼란을 줄이려면 착함을 둘로 구분할 필요가 있다. 성숙한 착함과 미숙한 착함이다. 먼저 미숙한 착함. 이것은 간단히 말해 순응이다. 어른들의 말을 잘 듣고 시키는 대로 순순히 따르는 어린이의 모습과 같다. 아이들은 힘이 약하고 비판적 사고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다르다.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다른 사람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도 않고 누가 시킨다고 해서 그대로 따르지도 않는다. 그러니 어른이 아이처럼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따라한다면 착한 것이 아니라 미숙한 것이다. 아이 어른 관계에서는 필요했던 순응이라는 방식을 어른-어른 관계에서 반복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성숙한 착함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마음이 어질고 선하다는 의미다. 미숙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성숙해서 그렇다. 이들은 자기 주관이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할 줄 알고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자신의 내적 기준에 따라 옳고 그름을 구분해서 행동하고 어려움을 겪는 누군가를 보며 안타깝게 여기고 친절을 베푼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희생을 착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자기 희생에 바탕을 둔 선은 미숙함일 뿐이다. 미숙한 착함에는 의도가 있다. 칭찬이나 인정을 받으려고 하거나 상대의 호감이나 환심을 사려고 하거나 친절한 배려의 대가를 바라는 보상심리가 숨어 있다. 그 여자가 지나치게 친절한 이유. 명품과 짝퉁처럼 착한 것과 착한 척하는 것은 명백히 다르다. 착한 척하는 것은 선이 아니라 위선이다. 평소 유권자를 존경하지도 않으면서 선거철만 되면 존경하는 여러분이라고 외치는 정치인, 동네 궂은 일을 도맡아 하고 청소년 선도 의원으로 활동하면서도 정작 집에서는 폭력을 휘두르는 가장과 다를 바 없다.
위선은 인간이라는 존재의 모순을 보여줌과 동시에 인간의 중요한 특징임에 틀림없다. 어찌 보면 선보다 위선이 인간의 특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주는지도 모르겠다. 이는 그만큼 인간에게 인간관계와 사회적 평가가 중요하다는 반증이다. 인간은 다른 사람뿐 아니라 자신까지 속일 만큼 관계를 중시하는 존재다. 특히 자존감이 낮을수록 다른 사람의 관심, 인정, 평가를 중요하게 여긴다. 자기 가치감이 부족하고 자신을 스스로 돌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들은 자기 가치감의 결핍을 다른 사람의 호감과 평가로 채우려고 애를 쓴다. 그러므로 이들의 친절은 스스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늘 보상을 요구한다. 자신의 배려와 마음씀에 대해 상대가 어떤 식으로든 인정이나 보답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 기대가 채워지지 못하면 이들은 상처를 받는다. 겉으로는 부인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 했는데 너는 왜 나를 위해 그렇게 하지 않지? 라는 잣대를 댄다. 그러므로 미숙한 착함을 가진 이들에게는 인간관계 역시 일종의 거래관계라고 할 수 있다. 이들은 끊임없이 계산을 하는 채권자 마인드를 놓지 않는다. 이들은 상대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과잉 친절을 베풀어 인간관계를 일종의 채무관계로 만들어버리는 재주가 있다. 그리고 상대가 벗어나지 못하도록 계속 친절을 베풀어 빚을 늘려놓는다. 그런데 상대가 계속 받기만 하고 갚을 생각이 없어 보이면 이들은 결국 한계에 부딪혀 폭발한다. 왜 너는 나에게 받은 친절을 되갚지 않아? 라며 일종의 빚 독촉을 한다. 그러나 상대는 당황할 수밖에 없다. 왜냐고? 먼저 빌려달라고 한 적이 없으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스스로 줘놓고서는 빌려준 것이라고 하니 당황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특이하게도 이들은 완전한 빚 청산을 결코 바라지 않는다. 상대가 빚을 완전히 갚아버리면 서로를 이어주는 고리가 없어진다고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이다. 그러니 이들은 늘 상대가 자신에게 해주는 것 이상으로 친절과 배려를 베풀고 자신이 베푼 것보다 더 적게 받으려고 한다. 착한 게 아니라 약한 거야. 착한 사람은 굳이 스스로에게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강요하지 않는다. 착한 사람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아니다. 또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너도 나에게 이만큼 해줘야 한다는 식으로 계산하지도 않는다. 상대와의 관계가 염려되어 자기가 힘든 걸 참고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 성숙한 착함이란 기본적으로 자신에게도 좋고 상대에게도 좋은 인간관계를 추구한다. 흔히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한다. 예수가 남긴 이 말을 우리는 보통 좋은 일은 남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하라는 의미로 해석한다. 하지만 문자 그대로 알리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더 중요한 의미는 보상을 바라지 말고 좋은 일을 하라는 것이다.
인정이나 보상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하는 행위 그 자체에서 기쁨을 느끼는 것이 바로 성숙한 착함이며 사랑이다. 서연은 왜 남자친구와 만날 때 단둘이 만나고 싶은 마음을 굳이 억누르고 친구까지 불러 같이 만나야 했을까? 그게 친구를 챙겨주는 일이었을까? 친구에게 그것은 결코 자신을 위한 배려가 아니었다. 친구는 오히려 불편하니 그냥 너네 둘이 만나 라고 이야기하곤 했지만 집 근처까지 가서 친구를 불러낸 건 서연이었다. 당연히 친구는 서연 커플과 셋이 만난 적이 있다고 해서 자신 또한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자신의 일거수일투족, 특히 남자친구와 관련된 일을 서연에게 모두 얘기하고 싶지도 않았다. 이런 사람들은 착해서가 아니라 자기를 스스로 돌보지 못할 만큼 자아가 약해서 인간관계가 힘들다. 성인에게 나타나는 미숙한 착함 아래는 낮은 자존감과 발달하지 못한 바운더리가 자리 잡고 있다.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자아는 슬프게도 스스로 위안과 기쁨을 만들어낼 줄 모른다. 그런 자아를 지닌 사람들은 관심사나 취향, 성격 등의 동질감에 기초해서 편안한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과잉 친절이나 순응을 통해 상대방의 인정과 관심을 얻고자 한다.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위안과 기쁨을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다. 자연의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는 한쪽으로 기운다. 냉정하게 말하면 이들의 모습은 상대를 위하는 척하는 데가 가깝다. 실제로 이들은 관계에 대한 크나큰 기대에 압도된 나머지 상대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가 없다. 모든 주파수가 상대에게 맞춰지고 많은 관심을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의 관심은 온통 상대 자체가 아니라 상대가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에 쏠려 있다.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서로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 그냥 자기 방식대로 열심히 잘해주면 상대도 자신을 좋아해 줄 것이라는 착각 속에 관계를 맺는다. 마치 자신이 좋아하는 막대사탕을 엄마에게 한가득 주면 엄마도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아이와도 같다. 물론 엄마는 아이의 의도를 알기에 얼마든지 기쁜 척 해줄 수 있다. 하지만 건강한 성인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만 만들어내지는 않는다. 서연은 상대를 나와 다른 마음을 가진 독립적인 인격체로 바라보지 못한다. 나와 남을 구분하는 바운더리가 희미하기 때문이다. 늘 엄마와 같이 있으려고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엄마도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아이와 같다. 결국 과잉 친절을 베푸는 이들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 자기 때문에 상처받는다.